오늘은 이게 이 스티로폼 딸기 박스거든요. 여기에 그 하늘고추, 하늘을 바라보고 크는 고추를 작년에 딱 어디서 세 알을 나눔 받았어요. 아니, 네 알 나눔 받았는데 하나는 죽었고 세 알을 시-, 심어가지고 빨간 고추를 좀 땄거든요. 근데 이게, 어, 바싹 말린 거를 다른 요리에 넣으니까 색깔이 너무 이뻐요. 색깔이 아주 선홍색이면서 윤기가 나고, 그래서 올해는 이거를, 어, 더 많이 심어 보려고 이제 그 고추를 비가 많이 오고 장마 때 저기 말리는 거라 잘 못 말려서 건조기에 말린 거거든요. 가정용 건조기에. 그렇지만은 그 씨를 빼서 여기다 심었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오늘은 이 포트에다가 옮겨 심어 가지고 이제 물기도 더 잘 빼고 뭐 영양제도 좀 주고 이렇게 해서 더 튼튼하게 키워 보려고 이렇게 옮겨 심기를 할 겁니다. 이쪽으로. 그래서 이제 옮겨 심기 할 때는 <laughs> 전 이걸로 그냥 이렇게 파서 이렇게 깊이 떠서요. 이렇게 뜹니다. 떠가지고 지금 여기 살충제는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. 여기에 여기는 안 들어갔습니다. 여기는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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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습니다. 떴으면은 이제 양 가에는 일단 나중에 모자라면 심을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자, 이게 원래 이걸 탈탈 털어야 되지만은 저는 그냥 뿌리가 얼금 났어요. 뿌리가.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물을 뿌려 줄 겁니다. 이렇게. 뭐 다른 분들도 다 이렇게 심더라고요. 이렇게. 이건 다만 하늘고추라는 거 이제 심어서 저희가 올해는 더 많이 좀 이렇게 해서 이게 참 좋더라고요. 조금만 넣어도 맵고, 어, 저는 어, 얘가 좀 매력이 있습니다. 그래도 음. 다른 매운 고추도 많이 있지만은 음, 이렇게, 이렇게 깊숙이 좀 깊숙이 좀 파야 돼요. 이게 뿌리 정말 많이 내렸네요. 그래도 이만큼 내렸으면은 많이 내린 거잖아요. 음. 아이고, 그래도 이 방치하고 놔뒀는데 잘 컸습니다. 이렇게. 어, 너무 많나? 밥이 너무 많나? 자, 이렇게 해서 잘 커줘라. 이렇게. 이 아이스크림 <laughs> 수저인데.
여기에는 어, 다시 뭘 심을 거냐면요. 여주, 이, 이 여긴 여주씨를 심을 거예요. 여주씨, 여주씨를 심고 또 심을 게 몇 개 있어요. 강낭콩 그것도 심어야 되는데 강낭콩은 어, 삼십이 구 포트에다 심어 보려고 하는데, 어이구, 이거는 뿌리가 너무 잘 내렸나 보다. 그 삼십이 구 포트가 없어요, 저희는. 그래서 어, 농자재, 농협 농자재 센터 가서 좀 사오든지 아니면은 낱개로 하나하나 된 거 있잖아요. 홀랑홀랑한 거, 음, 그런 거, 그런 거라도 몇 개 사다가 강낭콩 그걸로 해야 되겠습니다. 강낭콩이 그 세화 오일장에서, 아니 세화가 아니고 함덕, 함덕 오일장에서 한 이천 원어치만 달라고 했더니 꽤 많이 주셨어요. 그분이 성공하라면서 넉넉히 준다고. 그래서 좀 많이 주시더라고. 그래갖고 예, 지금 해야 될, 해야 됩니다. 저기. 근데 저, 저희 건 보라색이더라고요. 보라색. 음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, 음, 이 정도면은 충분히 저희 먹을 게 나올 거예요. 매운 게. 또 이, 이 상자에는 음, 그거 여주, 여주씨를 넣겠습니다. 상자가 많이 있었는데 버렸어요. 또 너무 많아도 막 굴러다니고 그냥 바람 불면 또 잡으러 다니고 그냥 너미 집에 가서 막 걸어지고 그래가지고, 너미 집이 아니죠. 저 산에, 너미 저 산에 가서 우리는 막 그게 그 하얀색이 밤에 보이면은 무슨 귀신인 줄 압니다. 그래도 이게 제가 고추 농사를, 농사가 아니고 농사는 한 이 년 했고요. 고추 농사를. 고추 농사는 한 이 년 했는데 <laughs> 고추 농사를 이 년, 이 년밖에 안 했는데 사람들이 막 물어보러 와요. 고추 농사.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.
저를 믿었다가는 망할 텐데. 저는 고추 모종은 다른 데서 주문을 해놨어요. 그래서 그냥 이거는 그 이 고추 모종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여기서 발화를 시킨 겁니다. 음. 자, 이제 잘 심어 가지고 잘 심어 가지고 제가 물을 주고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